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구디 맛집으로 추천하는 바벤티에 다녀온 후기 영상을 들고 왔어요. 2호선 구로디지털단지역 1분 거리에 있는 먹자골목 초입에 위치한 맛집이고 구디역에서 접근성이 좋아요. 바벤티는 국내 최초 한식카페 프랜차이즈로 한상 차림 속에 음료로 마무리할 수 있는 한식의 문화를 접할 수 있어요. 메뉴판을 스캔 후 비빔밥은 육회 비빔밥이랑 연탄 불고기 비빔밥으로 선택했고 음료는 레몬차랑 오렌지에이드로 주문했어요. 잠시 후 주문한 음식이 나와 한상 푸짐하게 차려졌어요. 비빔밥은 사장님이 직접 개발한 특제 소스로 맛을 냈고 카페도 같이 하는 곳이라 음료도 별도로 주문해서 후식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요. 배달도 가능하고 주변에 회사가 많아서 바쁜 업무로 식사 챙기기 힘든 직장인이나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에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연탄불고기 비빔밥 정식은 야들야들한 불고기와 연탄향이 어우러진 비빔밥이고 육회 듬뿍 비빔밥 정식은 바벤티가 개발한 비법소스와 육회가 듬뿍 들어간 비빔밥이에요. 가격은 합리적인데 양은 많아서 아주 혜자로운 곳이에요. 그럼 맛있게 먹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오늘은 구로디지털 단지에 있는 바벤티 비빔밥 앤 카페에 왔어요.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목감기가 심하게 걸려가지고 남편이 대사를 많이 할 그런 예정입니다. 그럼 메뉴 먼저 소개해 주시죠.
예, 오늘 저희가 시킨 메뉴는 일단은 여기 보면은 이제 연탄 불고기 비빔밥이고요. 이거는 이제 육회 비빔밥. 네, 비빔밥의 근본이죠. 네, 이렇게 메뉴를 시켰습니다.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도 될까요?
네.
아, 맛있다. 이게 뭔가 이게 좀 소스가 좀 새콤달콤한 것 같아요. 좀 그죠?
네.
같이 비비고 있는데 양념이 있는데 이게 좀 새콤달콤해 되게 맛있어요. 크게 한번 떠가지고. 음.
와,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로. 네. 이거 좀 뭔가 좀 근본이에요. 비빔밥의 근본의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네.
네.
요즘 날씨가 추워져서 이제 테이크아웃도 많이 하고 배달도 많이 시켜 먹잖아요. 그런데 비빔밥 정말 너무 강추하는 메뉴 중 하나죠. 너무 맛있어요.
음.
저희는 구로디지털 단지 본점에 왔는데 전국 가맹점 13개가 있다고 하니까 근처에 있다면 이용해보세요.
이제 배달 음식을 이제 시키게 되면은 꼭 이제 식사하고 또 이제 커피가 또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제 바벤티 같은 경우에는 비빔밥 앤 카페로서 이제 식사하면서 같이 이제 음료까지 같이 시킬 수 있어서 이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감기에 걸려서 레몬티로 주문했고 남편은 상큼한 오렌지 에이드로 주문했어요. 저도 원래 얼죽아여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고 싶었지만 오늘만큼은 제 목에 양보했습니다.
음,
저희가 연탄 불고기를 먹으면서 이 메뉴를 소개해드렸고 이번에는 육회 비빔밥을 먹어볼게요. 제가 원래 육회 진짜 좋아하거든요. 육회에 또 비빔밥은 말모 조합이죠. 바로 이 밥이랑 야채랑 이 소스랑 육회까지.
맞아요. 이 소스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거는 지금. 저도 한 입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두 가지 메뉴가 베스트 메뉴라고 했는데 왜 그 이유인지를 알 것 같아요.
음,
양념이 미쳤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이거 양념 진짜 맛있네.
짜잔.
와,
갈비만두입니다. 이 갈비만두와 함께 샐러드까지 나오고 그다음에 간장 소스 나오는데 샐러드가 일반 샐러드와 다르게 이렇게 양념 소스가 나와갖고 되게 매콤함이 갈비만두의 느끼함을 잡아줄 것 같은 그런 메뉴입니다. 제가 샐러드를 비비고 저는 간장을 찍어서
여기 보시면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네, 저는 이렇게 이 조합으로 먹어볼게요.
고기 꽉 찼죠? 고기 진짜 꽉 찼다, 이거. 네.
와, 진짜 맛있다 이거. 뭐야 이거?
<laughs> 그냥 말이 필요 없는 맛이에요. 무조건 드셔보셔야 합니다. 이 조합으로 먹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네, 이렇게 같이 먹어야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야채랑? 한번 먹어볼게요.
남편이랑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샐러드랑 같이 먹어야 되네.
그치? 이 조합이 진짜 최고예요. 왜 사장님이 추천해 주셨는지 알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저희 부부가 구로 디지털 단지역에 있는 바벤티 비빔밥 앤 카페에 와서 비빔밥과 그 다음에 만두까지 먹는 모습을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음료까지 정말 푸짐하게 이렇게 항상 먹었는데요. 정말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남편님은 어땠습니까?
오늘 진짜 오랜만에 이제 비빔밥 먹었는데 진짜 오랜만에 먹었잖아요.
그쵸?
비빔밥. 근데 일단은 뭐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지만 그래도 올해 먹은 비빔밥 중에 최고였습니다. 진짜로.
양념장이 아예 처음 먹어보는 그런 맛이었고 그래서 그런지 더 입에 착착 붙고 더 중독성 있게 끌리는 맛이었습니다.
네.
카메라 끄고 더 맛있게 먹어볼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
날씨가 따뜻해지면 야장도 개장해서 바베큐가 가능한 술집도 함께 운영하신다고 하는데 야자수랑 예쁜 조명들이 구비되어 있어서 저녁에 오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또 잘 꾸며져 있어서 포토존으로 인생 사진 남기는 인스타 명소로 추천해요. 이상 오늘은 구디역 점심, 저녁, 카페, 술집으로 모두 너무 좋은 바벤티 방문 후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